자, 여섯 번째. 아까 저희 다섯 번째 영상에서는 이동 움직임 했었죠? 잘 해보셨어요? 방안을 막 휘젓고 다니셨나요? 그래야지 제대로 한 건데. 저 지금 엄청 힘들거든요. 아무튼 자, 이번에 할 거는 비이동 움직임이에요. 비이동 움직임. 완전 반대죠. 이동 움직임이랑 완전 반대고 제자리에서 하는 거예요. 무조건 제자리. 절대 이동하지 않는 움직임. 이동하지 않는 움직임에는 그럼 뭐가 있을까요? 너무 제한적인데? 너무 제한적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근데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자, 제가 생각해온 비이동 움직임을 몇 가지 한번 말해볼게요. 아, 네, 말해보겠습니다. 되게 단순해요. 이동을 하지 않고 제자리에서 할 수 있는 움직임. 제가 지금 뭘 하는지 한번 보세요. 황당하시죠? 자, 제가 지금 어떤 비이동 움직임들을 여러 가지를 해봤거든요. 한번 말을 하면서 같이 해왔던 동, 동작들을 훑어볼게요. 팔을 굽혔어요. 팔을 폈어요. 저 지금 제자리에 있습니다. 이동하지 않았어요, 전혀. 굽히고 폈어요. 손가락을 지금 굽히고 있죠? 폈어요. 굽히기와 펴기, 비이동 움직임 두 가지 했어요, 지금. 굽히기와 펴기. 손은 굽히고 팔은 폈어요. 왼팔은 폈, 손가락은 폈지만 팔꿈치는 구부렸어요. 굽히기와 펴기.
이거는 동시에 굽히기와 펴기는 밀고 당기기도 될 수 있겠네요. 굽히기와 펴기를 하는 동시에 밀고 당기기. 저희가 문 열고 닫을 때 pull, push 있잖아요. 문을 열고 닫을 때 하는 그 비이동 움직임이 딱 여기서 나오네요. 문을 열고 진짜로 꼭 벽을 미는 것처럼 밀었다가 반대로 당기고. 자, 지금 굽히기와 펴기, 밀기, 당기기를 했어요. 그러고 또 아까 뭐 했었지? 응. 약간 때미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제 손이 제 몸을 쓸고 있죠. 비비기도 될 수 있겠네요. 비비기 아니면 쓸기. 또 뭐 했지? 어, 아까 비비다가 바닥에 떨어뜨렸어요. 팔 번쩍 위로 피고 들었다가 떨어뜨렸어요. 쓸기, 비비기, 떨어뜨리기. 비이동 움직임이죠. 또 뭐가 있을까? 음. 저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여요? 피하고 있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피해야 되죠? 피할 때는 맞으면 안 되니까. 자, 피하기에 약간 반대적인 거, 비이동 움직임 하나 더. 디스코 댄스라고 하나? 그쵸? 전 디스코 세대가 아니라서 잘 모르지만 찌르기, 찌르기, 찌르기. 손가락으로 찌르는 게 거의 일상적이죠? 발로도 찌를 수 있나? 발은 찌르기는 조금 불가능한 것 같고 차기는 가능한 것 같아요. 차기. 공을 찰 때처럼 차기. 그쵸? 발, 다리는 차기가 가능하네요. 차기도 있고 피하기와 찌르기를 해봤고, 어, 아까 이것도 했어요. 팔을 꼬았어요. 꽈배기처럼. 꼬을 때는 비비기도 들어가네요. 여러분도 팔을 한번 까보실래요? 팔 말고 또 꽈 수 있는 데가 어디가 있냐면요. 저는 다리도 꽈 수 있거든요.
팔과 다리를 한번 꼬아보세요. 이렇게 꼬는 동작이 요가 동작 중에 하나 있더라고요. 이 꼬는 동작이 몸 전체에 약간 붓기를 빠지게 하는 동작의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여러분 바로 꼬아야죠. 그러면 붓기는 빼야 되잖아요. 네, 제자리에서 움직이지 않고 꼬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튕기기. 튕기기. 뭘 튕겨요? 내 몸을 튕겨야죠? 튕기기는 약간 물방울이 바닥에 떨어져서 이렇게 위로 솟아오르는 그런 튕겨지는 거 있잖아요. 아니면 공이 바닥에서 튀어오르는 것처럼 제 손이 여기 책 위에 공처럼 약간 튀어오르는 튕기기? 어, 손만 가능한 게 아니네요. 순간적으로 짧게 몸을 튕기기. 이건 좀 조심해야겠어요. 엉덩이도 위로 튀어오를 수 있겠네요. 좀 아프긴 하지만 튕기기. 또, 어, 흔들기. 흔들기. 락커분들이 이렇게 머리를 막 흔들잖아요. 머리 아파요. 어, 그리고 털기와 떨기. 이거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털기는 어, 약간 일상적으로 저희가 하는 움직임 중에 먼지 묻으면 털잖아요. 털기. 먼지를 털어낸다고 생각하면 제일 쉬운 것 같아요. 팔을 약간 툭툭 털어요. 이건 다리도 털 수 있겠는데요. 다리도 털어요. 더 강하게 털어보세요. 털어내요. 뭔가 다리에 뭔가 벌레가 붙었다고 생각하시고 얘를 털어버리세요. 그리고 털기와 약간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떨기. 떨기는 딱 그걸 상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춥잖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추웠잖아요. 그리고 지금은 저녁에 춥잖아요. 나만 춥나? 추우면 몸이 약간 떨리죠? 으슬으슬 추우면 떨기. 여러분 한번 떨어보실래요? 저만 못생겨지는 거 아니죠? 털기보다 떨기의 움직임이 좀 더 작은 것 같아요.
떨기는 몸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가네요. 자, 지금까지 뭐를 해봤죠? 비이동 움직임, 굽히기, 펴기. 어, 이거 안 했다. 던지기. 공 던질 때. 제일 일상적으로 공을 던질 때, 물건을 집어 던질 때, 그런 일이 많진 않지만 던져야 할 때 던지기. 내 몸을 던질 수 있죠. 앞으로든 옆으로든 뒤로든 던질 수 있고 던지기. 아까 털기, 먼지 털기, 흔들기, 쓸기 했었죠. 쓸기, 튕기기. 어, 이건 약간 그거에 빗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장애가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틱장애라고 하는 그분들이 약간 몸을 튕겨내는 그런 행동들을 하시잖아요. 반복적으로. 그런 행동의 특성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튕기기가. 그리고 꼬기 있었고요. 떨기, 피하기, 찌르기. 어느 방향으로든 다 찌를 수 있죠? 찌르기, 떨어뜨리기, 차기. 차기는 다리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차기, 차기, 밀기. 당기기부터 해볼게요. 당기기, 밀기. 어, 바지를 위로 당기기, 밀기 아니면 내리기. 네. 문을 밀고 당기기. 자, 이거를 다 같이 해볼 건데요. 제가 무작위로 하나씩 한번 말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순간적으로 그 지금 보고 있으신 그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으셔도 돼요. 굳이. 일어나셔도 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꼬기. 고기 아니고요. 꼬기. 베베 꼬기. 계속 꼬아보세요. 꼴 수 있는 부분이 신체 중에 팔과 뭐, 어, 손가락도 꼴 수 있네요. 손가락도 있고 발가락도 이렇게 꼬을 수도 있죠? 어, 네. 아까 다리도 꼬았었고, 자, 꼬기를 하고 계시죠?
흔들어 볼까요? 흔들기, 비이동 움직임이에요. 그 자리에서 하시면 돼요. 쓸기, 쓸기, 던지기, 찌르기, 피하기. 이건 저번에도 했었는데 제가 찌르면 한번 피해보세요. 찌르기, 피하기, 굽히기, 펴기. 굽히기, 펴기는 뭐 어느 동작이든지 늘 편하게 할 수 있지만 인사할 때가 딱 제일 기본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서 있어요, 저. 안녕하세요. 허리 굽혔죠? 폈습니다. 인사할 때 제일 잘 보이죠? 굽히기, 펴기. 요즘은 인사를 이렇게 구십 도까지는 안 해요. 그쵸? 자, 인사할 때 굽히고 펴기. 튕기기. 이거는 바닥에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매트를 제가 깔아놨습니다. 튕기기와 떨어뜨리기를 동시에 해볼게요. 자, 바닥에 누워있어요. 움직이지 않고, 이동하지 않고 이 자리에서만 해볼 거예요. 내 팔을 바닥에서 튕겨내볼게요. 동시에 떨어뜨리기가 돼요. 순간적으로 짧게 몸이 바닥에서 튕겨져요. 어떤 부위든 다 튕길 수 있죠? 아, 그 게임 있잖아요. 아니, 게임이 아니라 놀이기구 튕기는 거. 뭐지, 뭐라고 하지? 약간 발작이 일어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네요. 튕기기와 떨어뜨리기. 자, 이렇게 비이동 움직임을 또 여러 가지 해봤네요. 이동 움직임보다 체력 소모가 크진 않지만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일상생활에 저희가 늘 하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지만 이렇게 막상 펴기, 뭐 꼬기, 털기, 털기, 던지기 라고 말하면 약간 어색한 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